귀신나무 이야기. 어릴 적 고향에 있던 귀신나무 이야기입니다. 어른이 된 어느 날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 귀신나무. 귀신나무의 품종은 선비나무라고도 불리는 회화나무라고 합니다. 이 품종은 수명이 1000년 이상의 기개와 절개가 있다고 하여 양반 가문에서 심어지던 고귀한 품종이었습니다. 또한 악귀를 내쫓거나 흡수한다는 민속신앙이 있었습니다. 마을에 있는 귀신나무에도 서낭나무처럼 색색의 띠가 매어져 있었고 많은 이들이 소문이라도 빌 듯 나무 아래엔 항상 막걸리나 과일 따위가 자주 놓여져 있곤 했습니다. 어릴 적 이곳을 지나다 보면 나무가 도로 쪽으로 기울어져 섬뜩한 기분이 들곤 했습니다. 도로의 원활한 통행을 위해서라면 나무를 베어 일직선 도로를 만드는 것이 나았을 텐데 왜 사람들은 이 나무를 베지 않았을까요? 귀신나무는 많은 소문이 있었습니다. 이 나무는 독립운동가를 10명 이상 배출한 건물 앞에 심겨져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일본은 독립운동의 전기를 자르기 위해 건물을 허물고 이 나무를 베어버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 나무를 베려던 인부가 도끼로 내려 찍으려 하자 갑자기 맑은 하늘에 벼락이 떨어져 인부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후에도 그 나무를 베려고 했던 인부들이 알 수 없는 의문스러운 죽음을 당하자 일제는 그 나무를 베는 것을 포기하였고 마을에서는 이 나무를 영영이 깃든 나무로 숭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이 건물을 일부 허물고 만든 철도를 위협하듯 나무는 철도 쪽으로 기울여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많은 시간이 흐르고 이곳은 댐 건설과 함께 경제개발을 위한 도시계획 공사를 하게 됩니다. 이때 댐에서 도시로 내려오는 통로에 있던 나무를 베어 길을 확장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공사를 시작하고 나무를 제거하려 하자 알 수 없는 의문의 사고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처음 나무를 베려한 인부가 장가지를 몇 개 치던 중 그 자리에서 즉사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인부는 나무 밑둥을 조금 벤 후 다음날 집에서 몸이 불에 타 죽어 있었다고 합니다. 외지에서 나무를 베러 온 사람이 갑자기 사지마비가 되어 죽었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이렇게 건설하던 인부들이 사고로 죽은 사건이 발생하였고 나무를 밀어버리려던 불도저의 삽이 갑자기 빠져 기사가 도망가는 등 괴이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공사 인근 컨테이너에 불이 붙거나 돌풍이 부는 등 괴이한 일이 계속되자 공사 담당자는 이 나무를 베는 것을 포기하고 그대로 중간에 남겨두었다고 합니다. 이 나무를 베는 사람에게 50만 원이라는 그 당시 큰 현상금을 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두려움에 아무도 이 나무를 건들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댐 건설은 결국 끝났고 나무를 피해 도로가 생겼지만 이후로 이 나무를 지나가던 차량들이 의문스러운 교통사고를 많이 당했습니다. 후에 들려오는 이야기로 막걸리에 매우 취한 어떤 노인이 전기톱을 들고 야밤에 이 나무를 베어버렸다고 합니다. 본인의 동생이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나무를 들이받고 죽은 후 분노를 참기 어려웠다 합니다. 노인의 말에 따르면 나무를 베어버림과 동시에 피와 같은 액체가 쏟아져 나왔다고 합니다.
그 노인은 불안감과 공포심에 구슬하여 막걸리를 뿌리며 사죄했다고 합니다. 나무는 베어졌지만 나무 밑둥은 그 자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런 저러한 이유로 나무를 지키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대학생들이 차량으로 나무 밑둥을 지키던 펜스와 충돌하며 나무는 완전 손상이 되어 사라집니다. 지금은 동네 입소문으로 내려오는 안동 임청각 앞을 지키던 회화나무. 우리는 어릴 적 그 나무를 귀신나무라며 무서워했지만 회화나무는 어쩌면 마을을 지켜준 자신이 필요 없어지자 베어서 없애려고 한 사람들이 밉고 괘씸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